맞아.
어, 아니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시- 직접 보는 건 처음이라서 그래요.
아, 진짜요?
지나가는 차, 차 길 좀,
잘 오셨어요.
차, 차 지나갈 수 있게.
어, 사람이, 어, 조심, 조심, 조심하게.
잠, 잠시만요.
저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그죠? 아, 다들 뭐 드셨어요?
만두랑 뭐지?
만두랑
뭐지? 도시락 먹었어, 도시락.
도시락. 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김밥 만두? <laughs> 아이고, 세상에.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들. 안 더웠어요? 오늘은 그래도 괜찮았어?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더라고, 그쵸?
한 삼십 초 흔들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흔들었어.
어, 그러면 저 뭐 마셔야 되니까.
약간 자리 길 좀 비켜주실래요? 자리 좀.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매니저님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네, 네.
제가 일단 준비된 거 바로 갖다 드릴게요.
네. 와우!
여신이야, 여신.
여신이야?
하루하루 더 이뻐지네.
진짜요? 아, 네, 오늘 좀 꾸며봤어요.
방송하는 사람처럼.
나 오늘 저 체리 맞아요? 체리로다가 어? 완전 완전 체리 출신이신데요? 아, 너무 칭찬합니다. <laughs> 누가 봐도 체리팬. 아니, 진짜? <laughs> 페이머스 많이 봤거든요.
아, 내 이름 말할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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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왔는데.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예뻐요? 저 예쁘게 물 받았어요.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들. 어떡하면 좋아. 아, 감사해요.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뭐라 뭐라 가져와봐. 혼자 뭐 이렇게.
아, 너무 고마워요. 다들 음료는 드셨어요?
네. 어, 먹었어.
먹었어요?
오늘 다들 초코 라떼 시키시는데.
아, 진짜요? 또 뭐 드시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 혜주도 먹었어요?
예림아, 네 얼굴만 봐도
어머! 아, 내가 사줘야지.
에이.
너, 너. 너, 너? 아, 내가 사줘야지. 이런 날이 언제 오겠어.
너무 많아.
어, 왜, 왜 올라 그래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 감사해요. 아이고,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다 했지 뭐예요. 다들 끝나고 어디 가세요?
이제 집에 가야지.
방송 전환.
진짜요?
어?
세계 라이브 봐야지.
아 맞아, 나 라이브해 여덟 시에.
유튜브 라이브 봐야지.
어?
유튜브 라이브 봐야지. 끝나고 끝나고 유튜브 라이브 봐야지.
유튜브?
유튜브로 해.
라이브
유튜브로 하라고?
제일 많이 보는 유튜브야.
아, 어, 아 그렇네. 유튜브 라이브. 아마 인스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인스타로 하던가? 유튜브로 할지 모르겠다. 맞아. 아무튼 그렇게 하니까요. 봐주세요.
나중에
<laughs> 다리 안 아파요, 여러분들? 어, 괜찮아요? 세상에. 아, 근데 진짜 많으시죠?
부담스럽게.
제가 일어나는 게 더 잘 보이죠? 네.
어, 아니, 아니 편하게.
아, 네. 진짜요? 멀리서 오신 것 같아요. 스페인에서 오셨어요? 이거 보러 스페인에서 오신 거예요? 아, 그쵸? 나 좀 반말할 뻔했잖아. 아니, 어제는 엘에이에서 오신 분 있었거든요.
이거 보라래. 어.
여기, 여기 오셨다, 여기 오셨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여기서 또 멀리 오신 분.
유명한 유명한 저 정도면 멀지.
어디, 어디, 어디?
안 가제도.
아, 아, 거기, 거기.
가제도.
아, 맞아. 거제도.
김치 봐달라 했더만.
어, 다들 다 아는구나.
광주, 광주 말을 할 수가 없어.
이게 그 맛있는 거죠?
응.
맞아. 어, 괜찮아. 다 시켜가지고. 자, 뭐 안 마실래요?
괜찮아.
내가 사줄까? 아니,
괜찮아요.
다 안 마실까? <laughs> 아니, 다 안 마실까? 아, 네. 아, 매니저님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막 이렇게 막 다치고 서로 다치고 이러면 어떡하냐 이랬는데, 아, 저희 팬들 착해요. 내가 이러고, 아, 저희 팬들 착해요. 그럴 일 없어요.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어떠세요, 매니저님?
저기네?
질서 잘 지키는 거. <laughs> 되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네. 오늘 뭔 얘기를 하죠? <laughs> 가고 싶은 곳? 아, 제가 요즘에 영화를 못 봐가지고 영화 보러 가고 싶어요. 범죄도시랑 인어공주.
그렇죠.
너무 보고 싶잖아. 내가 또 디즈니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보고 싶은데 또 봐야 되는데.
영상.
아, 저기 키링 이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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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에 아주 제 포토카드랑 키링 달린 사람 너무 합격이에요. 아, 여기는 누구 캐릭터죠? <laughs> 언니. 오, 다들 엽서 쓰셨어요?
음.
잘 썼어요?
엽서 다 떨어졌어.
진짜 없어요?
열심히 써주셨는데 남은 게 없어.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다 썼다고? 그럼 어떡해요?
진짜 보는 거보다 사진.
<laughs> 그럼 어떡하지?
네, 포토 타임을 조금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료 나오는 동안 갑니다. 뭐 할까요?
이리면 비싸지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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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갑니다.
어? 역시.
<laughs> 또 뭐 해드릴까요?
자신 있어.
자신 있는 거? 아니, 나는
이렇게 상황도 만나려고 사는지 모르고 오셨는데
<laughs> 맞아요.
미리 보는 사람인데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음료를 한번 마셔볼게요. 이게 그 추천해주신 그 히비스커스 어쩌고저쩌고?
방, 방송하는
달달해요? 달달하다고?
네. 새콤해요.
근데 그거
약간 히비스커스 그 뭐지 그 차? 그거 같은
네, 패션 후르츠 맛도 나고. 저희 매니저님, 네.
아니
네.
오.
박수 한번 주시죠. 앞으로 저희와 함께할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너무 맛있는 음식과 여러분들과 있으니 너무 행복하군요. 너무 행복해요. 아, 저 그거 뭐, 뭐, 뭐지? 붙여놨다 그랬었는데 제가 어제 쓴 건가?
뒤에 있어.
어디 있어요? 붙여놨어요? 아, 진짜요? <laughs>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어제 잘 그 코팅 잘.
완전 잘했어요. 저희 기대하셔도 좋아요. 무슨, 무슨 색이 저한테 제일 잘 어울렸어요?
다 잘 어울려.
어머! 또?
지금 현재 너무 예뻐.
아, 내가 지금 너무 예뻐요?
그리고 화이트 뭔가
어, 화이트! 저도 화이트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화이트가 좋죠.
아,
네, 좋아요. 퍼스널 컬러가 맞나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침대를 딱 입고 왔는데.
너무 예뻐.
아, 오늘 근데 보라 색깔 옷 입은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야!
Good! 만족해요. 아주 good. 아주 good. 여기도 여기도 good. 여기도 여기도 완전 good. 여기도 완전 good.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나 진짜
그래서 처음 본다.
그쵸.
못 본 척도
그러면은 다들 저녁에는 뭐 드실 거예요?
같은 몰랐습니다.
점액주 해줘, 점액주.
점액주? 어... 돈가스.
아,
치즈 돈가스 우동. 제가 요즘에 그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카레 우동. 카레 우동에 이제 파스타 걸려가지고.
현진 어디야?
너 동생가?
<gasps> 진짜요? 아, 그거 먹어야겠어요.
냉짬뽕 추천.
어떤 거요?
냉짬뽕 추천.
냉장고?
냉짬뽕.
냉짬뽕,
냉짬뽕.
냉장, 냉짬뽕!
냉짬뽕, 냉짬뽕.
아, 냉짬뽕.
어.
아.
예림에게 추천.
냉장고 늘었지. 아, 저 그리고 그거 또 먹고 싶은 게 닭도리탕. 근데 닭도리탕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해달라 하려고요. 엄마 나 생일상으로 닭도리탕 하나만. 이러면서. 어, 없어요.
아, 이게 색감 조정이 영광이다 여기가.
어, 아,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밤에 싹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리고 언니들이 생일 축하를 진짜 많이 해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브니도 그렇고 진솔 언니도 그렇고 하슬 언니도 연락 오고 연희도 연락 오고. 누가 제일 먼저 연락했어요? 멤버들 중에서요? 진솔 언니. 진솔 언니는 열두 시 일 분에 딱 연락 왔어요.
타운이지.
네. 그래서 근데 진솔 언니 어머님도 연락이 오셔서
안, 안 찍으려면 앞으로 올려? 너무 찍으면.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미안. 네, 그렇게 날짜 왔어요. 무슨 얘기를 할까요? <laughs> 아니 지금 뭔가 이렇게 다 쳐다보고 계시니까 내가 멘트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노래 노래. 생일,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
노래 불러요. 생일 축하 노래 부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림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와우. 아, 전 진짜 오! 전 생일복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전 생일 때마다 항상 뭔가 되게 여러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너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오.
일어나 있을게요, 여러분. 저 안 보이죠? 네, 안 보이죠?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은 그 의자 위에 올라가는 거 아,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위험해, 위험해.
어, 위험해, 위험해.
아유,
아, 그, 그런 생각 못했네.
저기 가자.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음. 다리 아프실까봐.
참아, 참아. 대참사야, 참아.
저는 좀 이따가 또 이렇게 저희 스태프분들도 그것도 올려서 올려드릴게요.
왜요? 여기서 못 참으면 쓰레기 되는 거야, 지금.
오.
또 예쁘게 해줬네. 딱 제가 제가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장수긴 하다.
어, 어 뭐예요? 아, 편지예요? 아, 감사합니다. 편지도 받았다.
진짜 쓸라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이라고 챙겨주시고.
아, 엄마 진짜 쓸 했다. 몸만 하고 쓸래.
네?
네?
<laughs> 무슨 말하신 줄 알았어요.
저요?
아이고, 진짜. 저는 끝나고 라이브 하고 녹음도 있어요.
오.
오.
아, 그걸 지금 어떻게 말해?
안 돼, 옆에 계셔서 안 돼.
아, 귀, 귀 막고.
안, 안 계시면 말할 수 있다.
귀 잠깐만 막아주세요.
선생님, 그래서 귀 좀 안 그래도 절레절레 하셨어요. 절레절레. 근데 진짜 어, 뭔가 하나 스포할 수 있는 건 기분이 좋아요.
기대할게.
신나는 거냐고요? 어? 저희도 이거 모르겠어요. <laughs> 왜 그쵸? 저희도 듣고 이거를 아, 이거 신나는 곡인가? 아니면 무슨 어떤 몽환적인 곡인가? 하면서 되게 좀 어려웠던 것 같긴 한데
혹시 일부러 막 그 헷갈리게 하는 건 아니에요? 안 낚이려고.
그런 걸 수도 있죠.
<laughs> 안 낚이려고.
뭐 의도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아, 근데 저희 오드아이서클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몽환.
스크럽 좋아하세요? 맞아요. 저 스크럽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Uncover나 Lunatic.
루나틱. 나 그거 듣고 오드아이서클 처음 알았어.
아, 진짜요?
어.
Lunatic 듣고 오드아이서클 나는 건 진짜 너무 생소하다. <laughs> 보통 이제 Girlfriend나 이런 타이틀곡을 들으면서 와, 나 오드아이서클이다. 오!
오.
바로 Girlfriend 하자마자 Girlfriend가 나왔네요. 어, 맞아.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진짜 프로젝트 같잖아.
그 팬분들이 유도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안 추네? 어?
아, 제가 최근에 최근에 그 뭐지?
어, 안 추?
쳐봤거든요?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돌려 돌려 가면서 그걸 이제 생각을 해야죠.
몸이 키가 빨개지지 않아?
완전 이죠.
그러니까 했던 건데 몸이 키가 빨개져.
신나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세 번 했는데 이제 뭐 무대에서나 나 라이브에서나 만나겠습니다. 라이브에서 뭐 할까요? 추천해주세요. 춤추기? 안 돼.
한 세, 세 시간인가 네 시간인가 남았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너무
뭐 할까요? 뭐 했으면 좋겠어요?
노래하기. 노래요, 노래.
노래하기?
네.
노래하기. 다른 거는? 다른 거.
진솔 언니 불러서.
진솔 언니 불러서 생일 축하 노래 시키기? 진솔 언니 나올까? <laughs> 내 생각에는 안 나올 것 같아, 그거. <laughs> 아니면은 음, 그러니까 뭐 할지 저 지금 고민 중이에요. 뭐 할지 몰라가지고.
귀여워.
잠시만요. 뭐 할까? 노래 부르기랑 그리고 뭐 할 게 없네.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단체 사진? 전 너무 좋죠.
단체 사진.
근데 근데 찍었는데 저, 전에 누구였나 찍었는데 누가 갖고 있는지 몰라서 아무한테도 안 갔어.
어, 언제 언제? 아,
저랑 단체 사진 찍으실 분.
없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여기서 가위바위보 이거 어제도 한 거였는데 가위바위보에서 같은 거 내는 사람도 살아남는 거고 저를 이긴 사람도 살아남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초반에 바꿔도 몰라요.
몇 명 할까?
너 나가라 그냥 너무 많은데.
경쟁률 아니면 나한테 이긴 나랑 나 아니 나를 나를 이긴 사람이 이제 나오는 이기는 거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은 이기면은 저랑 셀카 찍어요.
오케이. 좋아.
됐다.
몇 명까지?
몇 명 할까? 세 명?
열다섯 명?
일곱 명.
일곱 명?
다섯 명, 다섯 명.
여덟 명?
여덟 명이지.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번째니까.
아, 그래, 내가 여덟 번째니까 여덟 명이랑 찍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네, 다 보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다 봐주세요. 매니저님 다 봐주세요. 네네, 다 봐주세요. 봐주세요. 네네네. 이긴 사람만 살아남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보고 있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아, 이긴 사람, 이긴 사람.
가위 가위
오.
<laughs> 너무 많이 아쉬운 지금 몇 분이죠?
다 나올 것 같네.
왜 이렇게 당당하게 주먹을 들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튀긴 것도 아니에요?
바뀌었대요.
어?
이긴 것만.
아, 그래?
십, 십, 열 분인가요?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지금 몇 분이에요?
대박.
일, 이, 삼, 사. 네 분이에요, 네 분.
다시 네 명 더, 네 명 더.
네 명 더, 네 명 더.
어, 다시. 처음 가보신 거예요? 어, 아닌가?
네.
그럼 네 분, 네 분 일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오!
부럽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자, 갑니다. 잘 나오나요?
여기 여기 사, 사진 찍게.
네, 앞 사람은 살짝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찰칵찰칵 소리 나요, 좋네요.
이쁘다. 안 이쁘다.
감사합니다. 끝! 아, 약간 영혼이 없이 한마디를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와주셔서.
조심히 가.
잘 가.